우리 안양 팬분들 보고 계신가요?
아, 안양.
안양 팬분이 한 분 계시더라고요, 여기 보면.
오. 오, 안양.
네네네.
또 안양 승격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야.
네.
지난번에 안양 승격 얘기 너무 짧다고 해서 오늘 또 김상래 기자가 준비한 코너가 있습니다.
음.
네네.
안양의 문화를 좀 알려주신다고 하네요.
음.
안양 일단 뭐 올 시즌에 대해서 축구적으로 얘기 뭐 하실 거 있으시면 먼저 좀 얘기를 해주시면.
근데
축구적으로요?
네.
올 시즌 너무
네네.
음.
그러니까 수원 팬으로서 안양 만났을 때 어떤
잘해서 저는 승격할 만했다. 네.
오, 오.
깊은 인상 남았거나 뭐 그런 거 있을까요 혹시? 혹시나 뭐.
저는 지지대 더비 계속 보고 싶었는데 못 봐서 아쉽네요.
어.
지지대 더비. 네.
네.
<laughs> 음.
자, 일단은 그 수원과 안양은 지지대 더비라는 이름으로 불립니다. 그 도시, 두 도시를 잇는 뭐 고속도로인가 뭐 고가도로가 지지대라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이름이 됐다고 하고, 그래서 안양 LG, 수원 삼성 요 팀들이 이제 굉장한 라이벌로, 그리고 요 라이벌 관계를 확 불태웠던 것은 그 위원님이랑 친한 동생 서정원, 안양 LG 소속이었는데 프랑스 리그앙으로 갔다가 돌아올 때는 안양 LG로 돌아온다는 계약 조건이 있었어요.
네. 오. 음. 음. 누구죠? 서정원. 아. 음. 네. 이야, 근데 오.
근데 수원 삼성으로 가버렸죠. 그래서 유니폼 불태운 게 아마 최초일 거예요, 우리나라.
오, 그래요?
네.
오.
저는 서정원 감독님 당연히 수원.
아니에요. 안양 출신이에요.
<laughs> 원래 안양이, 안양이죠. 안양이에요.
그래서 아마 돈을 물은 걸로 알고 있어요.
와우.
이적료를.
아니, 그 위약금 같은 거.
오.
법정 싸움을 해서 몇 년 뒤에 서정원 감독이 아마 안양에다가 억 단위로 아마 물어줬을 거예요.
음. 위약금을. 개인이?
네. 왜냐면 계약을 어겼기 때문에.
오. 오. 맞아요. 예.
너무 수원이 좋으셨나 보다.
음.
대우를 좋게 해줬겠죠, 수원이.
아, 뭐 프로는 예.
아, 그리고 뭐 다시 나가는 것도 도와준다, 수원이 이런 조건을 걸었을 거야 아마.
그쵸.
아, 조항에 들어갔네요. 계약 조건에.
네, 네.
또 그런 히스토리가 있었군요.
네.
음.
그래가지고
음.
네.
근데 안양이라는 팀이 이제 2013년에 K리그 2, 아, 자, 안양 지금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안양 LG라고 했잖아요.
네.
네.
지금 없는 팀이잖아요.
네.
FC 안양.
네, 이게 왜 그렇게 됐냐면 2004년까지 안양 LG가 있었습니다.
네. 음.
그런데 그 LG 그룹에서 LG랑 옛날에는 LG였는데 LG랑 GS로 그룹이 나눠져요.
음.
이 구씨와 허씨가 같이 살다가 반반 나누면서 GS 그룹으로 이 구단이 넘어갔고, 그러면서 야, 우리 큰 물로 가서 놀자.
오. 음. 오.
서울로 구단이 이사로 갑니다.
F 서울.
그래서 난리가 난 거구나.
오.
네.
어. <laughs> 음.
그래서 이거 이제 예민한 얘기일 수 있어요.
네. 네네.
네, 일부는 이제 인륜을 저버린 행위다, 뭐
예민하죠.
야.
이런 말씀도 하십니다만, 또 그 구단 측에서는 우리는 원래 서울이었다.
음.
우리가 집을 버리고 도망간 게 아니라 원래 집으로 돌아간 거다.
음.
왜냐하면 럭키 금성이었거든요.
아, 럭키 금성.
그때는 서울 동대문 구장이 홈이었어요.
야오.
아, 아니요?
동대문에 운동장 있었던 건 아세요? 동대문에 축구장 있었어요.
들어봤어요.
동대문 농장, 동대문 농장.
근데 들어봤어요.
예,
동대문 운동장에
예, 예.
예.
그때 세 팀 있었어요.
예. 어디, 어디?
1화! 1화 뛰었잖아요.
<laughs> 그래, 얘기하세요.
아, 기억을 못 하세요.
네.
이해해주세요.
<laughs>
1화 럭키 금성.
야? 홈으로?
네.
어.
그리고 현대가 동대문인가?
현대요?
네.
울산이잖아요, 거기는.
아무튼 서울에 있었는데, 아, 60, 60, 60, 60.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유공? 유공은 인천 아니요?
네.
인천?
부천.
<laughs> 부천.
아무튼 근데 그때 연맹에서 그게 왜 했는지 모르겠어요.
예. 예. 음.
서울을 비우라 그랬어요. 딴 데로 내려가라.
오. 오.
서울은 없다.
없다.
홈 못 쓴다. 그래서 럭키 금성이 안양으로 간 거고 유공이 부천, 일화가 천안으로 간 거죠.
음. 아.
아무튼 그래서
진짜 팀들의 탄생 비화네요, 완전.
네.
막
어.
GS 네.
<laughs>
태어났을 때 태초의 얘기 같은 느낌인데요?
우리 각희는 태어나지도 않았죠?
네.
GS
너무 재밌어요, 지금.
구단은 우린 다시 서울로 돌아간다 해서 돌아간 거예요. 근데 안양
어.
오.
시민들 입장에서는 하루아침에 내가 응원하던 팀이 없어진 거죠.
어.
그래서 그렇게 서울이랑 난리구나.
그래서
아.
아까 왜 그렇게 지금 막 난리인지
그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지지대답이에요?
궁금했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서울이랑 안양이랑도 엄청나게 좀
그래서 아니
오.
티격태격 벌써 하고 있거든요.
황인영님은 처음 들어보는 스토리라고.
약간 설화 듣는 느낌이에요,
오.
아무튼 그래서 그 말을 이 말을 쓰면 안 되는 말입니다만
지금. 고전 설화. 네.
예.
한 번만 얘기하겠습니다.
네.
패륜이라고 하잖아요.
아오.
그게 이제 집을 버리고 떠났다 해서 뭐 패륜이라고 하는데 그 말은 뭐 안 쓰는 게 좋은 거고.
음. 음. 음.
피디님 원샷 잡아주세요.
네.
네. <laughs>
그래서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안양이 좀 팬들 문화가 좀 강합니다.
<laughs> 강성이죠.
강성이에요.
예.
그 이번에도 승격하고 막 불 붙여서 빨간 불 붙이는 거
그러니까
왜 그
보셨잖아요.
이야.
빨간불이 뭐예요? 저 되게 궁금했는데.
그게 이제
빨간 네.
해외에서는 많이 합니다. 홍염이라고 그 막 연기 팍 피어 올라가면서 아시잖아요.
오. 음.
네.
빨간색은 적색이다.
네네.
맞아요?
뭐 아무튼
그죠? 빨간색이 적색이죠?
그죠?
네.
빨간색이 보라색이다. 빨간색은 원래 보라색이에요? 그런 얘기 하던데요? 아, 걔네들 그
아,
그러니까 안양 LG가 빨간색이었어요.
근데 빨간색은 적색, 저기 보라색이라며요.
근데 빨간색을 계속 쓰면은 아니 열받잖아요.
보라색이 되는 거야? 예.
그러니까 보라색을 한 거예요.
아, 진짜요?
네.
아니, 그거 있던데 무슨 저 사자성어.
아, 뭐 무슨 뭐 슬로건이 있는데 그것까진 모르겠고
예, 있어요. 예.
보라색은 빨간색이다?
<laughs> 아니, 빨간색이 원래 보라색이래요.
오.
몰라요, 하여튼 그렇다네.
아무튼 뭐 그런데
예. 예.
어쨌든 이분들이 2004년에 팀이 없어졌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언젠가 GS 너네들은 가.
음. 다시 일어선다. 야.
당연히 감정이 안 좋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만의 팀을 언젠가는 만들 것이다.
오.
그래서 무슨 추진위원회 이런 게 2005년쯤에 생겼대요. 2004년에 팀이 없어지고 나서.
야. 음.
그래서 그게 10년 가까이 유지가 되다가 2013년에 K리그 2를 만들면서 안양이 이제는 우리가 가자 해서 그때 이제 팀이 만들어진 거예요.
음. 예. 오. 오.
근데 그 사이에 2004년에 한창 축구를 응원하시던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오. 네, 그렇죠.
그분들이 그 창단위원회를 하셨을 테고, 근데 팀은
오, 오.
음,
없잖아요.
예.
팬은 남아있어요.
네.
예.
그러니까 새로운 유입이 없었겠죠?
예. <laughs>
그러니까 그 당시에 90년대 후반, 2000년대 초반에 응원하시던 형님들이 계속 남아있는 거예요.
어. 어. 팀을 아, 서포터들.
음.
네. 그런데 그때는 90년대 후반, 2000년대 초반은 대한민국 자체가 지금보다 좀 뜨거웠어요.
음. 어.
왜냐면 그때는 인터넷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뭐 악플 달고 이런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오프라인에서 좀 세게 행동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음.
기자님 혹시 몇 살이세요?
저요?
아니, 위원님도 기억을 못 하시는데 다 아시는 게 연배가 굉장히
나 몰라요. 나 몰라요. 뭐 여보세요. 각해. 각해하고 나하고는 나이 차이가 얼마나 난다. 뭔 소리 하고 있어.
아, 네, 근데 정작 지금 제일 <laughs>
진짜.
곽 선생님보다 한 대여섯 살 많습니다.
네.
<laughs>
네.
어, 진짜요?
네. 그래서 그
야.
어, 되게 되게 동안이신데
당시
<laughs> 음.
말씀하시는 거는 90년대를 한창 그 사셨던 분 같아서.
음.
저 90년대 초등학생이었는데
아.
아,
축구장 가면은 그런 형들이라고 할 수 있는 분들이 싸움하는 거 많이 봤죠.
어. 음. 오.
저는 어제도 얘기 들었어요. 어제 그러니까 저희 회사에 수원 팬이 있거든요.
음.
수원 사람이에요.
음.
어렸을 때부터 계속 학교가 뭐 수원 그 구장 옆에 있는 학교래요.
음.
고등학생 때 가면은 그 당시에는 문화가 원정 팬은 경기가 끝나면 유니폼을 갈아입고 집에 가야 된대요.
오. 나가면 맞을까 봐?
안 그러면 두드려 맞는다는 거야.
오.
아, 그 시절 돌아가고 싶다.
아이. <laughs> 아니 지금은 예를 들어서 곽
야. 예.
네.
아나운서가 수원 팬인데
예. <laughs>
예를 들어서 뭐 충남 아산 원정을 갔어요.
음.
아산 이순신 운동장에 갔어요. 수원이 뭐 1대 0으로 이겼어요. 집에 갈 때 그 유니폼 그냥 입고 버스 타고 가잖아요.
음.
운전을 하든. 옛날에는 벗었어야 된대요.
아, 그만큼.
어, 아, 근데 저 지금도, 아, 지금은 아니지만,
네.
음.
네네.
K리그 1에 있을 때, 이렇게 슈퍼매치 보고 나서 아우터 입고
네네. 네네. 네네.
음.
유니폼 가리고 그러긴 했었어요. 그러니까,
오.
왠지 무서움이 좀.
당연히 맞진 않죠. 맞진
네네.
오.
않지만, 그냥 그 분위기가 너무 살벌하고 무서우니까.
어.
네네네.
오.
그래도 저는 좀 즐겼거든요. 그런 정도는.
오. 야.
옛날에 맞았대요.
오. 옛날엔 좀 두들겨 팼죠?
그런데 어쨌든 그 시절을 겪은 형님들이 안양에 계속, 그리고 얼마나 한이 되겠어요.
음.
팀이 없는데. 근데 그 형님들이 2013년에 운동장으로 돌아옵니다.
그럼요.
야. 빰빠라빰빰빰빰빰.
그거 약간 다큐멘터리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초반에
네.
어.
K리그2 초반에 그때는 지금보다 조금 더 무서움이 조금 있었어요.
음. 어.
그리고 비슷한 팀이 또 있어요.
어디요?
부천.
아, 그쵸, 그쵸.
아, 부천.
부천 형님들도 2013년에 무서웠어요.
야. 장난 장난 아니죠, 거기도.
근데 지금 K리그2가 10년 넘었잖아요.
음. 음.
어린 친구들도 오고, 그리고 그 형님들이 이제는 막 나이도 좀 드시고
그쵸, 그쵸.
음.
해서 지금은 좀 부드러워졌다.
세대 교체?
네.
유해지셨다.
음.
그런데
그런데 승격.
안양이 그리고 안양이 90년대에 우리나라 처음으로 축구장 응원에서 그 빨간 불을 켜신 분들이래요.
홍염, 홍염.
홍염을 최초로 하신 분들이에요.
이야.
그래서 안양이 우리는 그 홍염의 원조다.
오.
그런 자부심이 좀 있으세요.
근데 원래 그런 거 하면 안 되잖아요, 운동장에서.
그래서 이제는 밖에서 하잖아요.
아, 그래요?
네, 법을 지키면서.
음.
네, 법을 지키는 거죠.
법을 지키는 거예요, 그게?
경기장 안에서 하는 거는 불법.
바깥에서 계속 그러고 다니면 불법 아니에요, 그것도?
바깥에서 신고하고 뭐 집회 신고하고 할 거예요 아마.
와, 근데
응.
네,
젊은 팬분들은, 그러니까 진짜 어린 팬분들은
네,
음.
잘 모르는 히스토리일 수도 있을 것
그러니까요.
네.
같은데, 또 그러면 이제 안양하고 서울하고 만나는 것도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이제.
어우.
K리그 1에서?
근데 한 번 만난 적이 있습니다.
FA컵?
FA컵 때요?
제가 요 회사 처음 들어와서 이제 신입 기자 때
오.
어땠어요?
FA컵에서 둘이 만난 거예요.
어땠어요?
근데
오.
홍염 막,
그때 2016인가 17인가 18인가 뭐 이때쯤이거든요.
아, 그때 한창 또 그때 약간
그,
그래서
남아있을 때네요. 불꽃이.
안양 형님들
음.
빡센데.
음.
근데 서울 FC 서울 홈이었거든요. FA컵이니까 평일이잖아요. 제가 퇴근하고 오늘은 무조건 가야 된다.
어.
오늘 뭐 공이 터지든 경기장이 터지든
직관 가야 된다. 응. 응. 누가 터지든?
서포터 대가리가 터지든 무조건 하나는 터진다고 갔거든요.
<laughs> 어.
그런데 아니야, 그때 제가 느꼈어요. 아, 이 형님들이 이제는 나이가 좀 드셔가지고 어느 정도는 점잖아지셨구나.
점잖아졌어? 음.
홍염을 터뜨리긴 터뜨렸는데 홍염만 터뜨리고 얌전히 응원하다가 가셨습니다.
아, 또 원정이라 그러셨나?
음.
원정에서 뭔가 보여준 거죠. 이씨 왔다.
아,
근데 어쨌든 FA컵에서 일회성 만남이기 때문에 오늘은 요 정도만 하겠다.
음.
그리고 범법행위 하지 않겠다.
음.
왜냐면 그분들도 이제는 뭐 한 집안에는 가장이고 그러실 거예요.
네, 아, 리스펙 해야죠.
네.
예.
아무튼 그런 문제가 있다.
네, 어쨌든 안양이 K리그 1으로
음.
네.
승격하면서 K리그 1의 볼거리가 더 풍성해질 것 같아요.
재밌는, 네.
여기서 또 재미있는 게 또 하나 있어요.
네, 또 있어요?
이경규!
아, 맞다, 맞다!
아, 이경규 선배님. 네.
그 이경규
<laughs> 경규 아저씨! <laughs>
네.
그 사위분이었나요?
야, 김영찬!
아, 그분도 이제 오잖아요.
네.
와.
그럼 이경규 님도 K리그 1 경기장 막 더
그러니까요. 되는 놈은 됩니다.
자주 자주 오시지 않을까.
오시겠다.
와, 유병훈 감독.
아,
와. 그리고 누구지?
그거를 근데 확신할 수는 없지 않을까요?
왜요?
K리그 1으로 보통 승격팀들이 K리그 1으로 올라갈 때 많이 변화가 있습니다.
어, 선수들 뭔가 변화? 아, 제가 볼 때는 무조건 갑니다.
김영찬은 갑니까?
네, 올 것
아, 김영찬 가야죠.
네,
안 가면 안
같아요.
네.
되죠. 상품이 되는데요, 왜.
네, 무조건이죠.
아, 상품.
<laughs> 상품이 되죠,
아,
무조건이죠.
상품이 되죠.
그것도 고려를 해야 되는군요.
예.
네.
이경규가 가자.
네네.
예? 그쵸? 예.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서포터만의 또 문화가 있어요.
음. 음.
어쨌든 제가 형님들이라고 계속 표현을 하잖아요. 왜냐면 2004년에 멈춰 있었기 때문에
형님들 맞죠? 음.
예.
그때는 우리나라에 펑크 문화라는 것이 굉장히 좀 유행하던 시절입니다.
배철수냐? <laughs> 모르는 게 없어요.
펑크가 뭐냐?
네.
70년대생 아니죠, 기자님?
아니. 펑크, 우리 어렸을 때 펑크 유행했어요.
네, 초등학생 아닌 것 같은데.
예.
그 뭐냐면 머리 삐죽삐죽하고, 삐죽삐죽도 짧은 스포츠가 아니라 좀 많이 이렇게 삐죽삐죽하고 가죽 잠바 입고 빨간색 스키니진 같은 거 입고 부츠 신고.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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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간 장갑 끼고.
아, 그러니까 뭐냐, 뭘 생각하시면 되냐면 크라잉넛,
아,
어.
그 다음에 노브레인,
아, 노브레인 알죠?
어, 야.
그 이성우 그 보컬
음. 음. 노브레인이 수원 삼성
팬이에요.
네,
노래 불러주죠.
네.
네,
그런데 재밌는 건
음. 음.
수원 삼성 응원가 중에 노브레인 노래가 있어요.
어, 있어. 뭐가 있죠?
네.
있어요.
뭐가 있죠?
사랑한다 나의 사랑, 이것도 노브레인 노래잖아요.
어? 알아요? 알아요? 그거 알고 있어요?
나의 수원 오 만든 걸걸요?
그 노브레인이 만든 건지는 몰랐는데요?
오오오오.
네,
오.
그게 만든 거였어요?
그럴걸요?
아,
예, 만든 거 있어요.
그런데 여기 얘기하시네요.
음.
안양의 대표 응원가가 또 노브레인의 노래입니다.
음. 아, 그래요?
네, 네, 네.
노브레인이, 야.
네. 심지어 그 펑크 문화의 좀 상징적인 노래가 있어요. 청년 폭도 맹진가라고.
음.
펑크 문화가 뭐냐면 좀 사회에 좀 반항하고
아. 음.
음.
그런 문화가 있는데, 그러니까 그 반항하시는 형님들이 옛날엔 불도 켜고 두드려 패고 하신 거예요. <laughs> 축구 응원하시면서.
이거 뭐죠? 이렇게 하는 거, 여자, 이거 뭐죠? 그 무슨 노래죠? 삐끼 삐끼?
아, 야구에서 하는.
아, 그건 야구고.
<laughs> 나 그것도 좋던데?
그건 야구고.
삐끼 삐끼?
맞아요, 맞아요.
아, 그 얘기하시네요.
예.
나의 사랑 나의 수원은 노브레인의 리틀 베이비라는 노래에서 멜로디를 따왔다. 네.
어.
음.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드리자면 안양의 홈 경기장, 안양 종합 경기장을 애칭이 또 있어요.
음.
그 수원 월드컵 경기장은 뭐라고 합니까?
수원 월드컵이죠.
빅버드.
아, 빅버리.
빅버드라고 하잖아요. 안양은 Our Nation이라고 하거든요.
음.
오.
이거 아니 이게 확 와닿지가 않잖아요.
아웃사이더?
<laughs> 그러니까 빅버드는 블루 윙즈니까
음.
<coughs>
뭔가 새 이렇게 연상을 할 수가 있는데 Our Nation은 뭐야 도대체? Our Nation이 뭐냐면 대한민국 최초의 펑크락 앨범 제목이 Our Nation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그 아까 제가 가수 누구 얘기했죠? 노브레인 말고?
노브레인, 펑코, 크라잉넛.
노브레인 말고? 아, 크라잉넛. 크라잉넛의 첫 번째 앨범 이름이 Our Nation이에요. 그러니까 이 펑크라는 문화에 심취해 있는 분이 많았다.
음,
안양에 그 당시에. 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아니 저 안양 뭐 전혀 연고 없습니다.
안양 팬이셨죠? 수상해.
아, 그 펑크에 대한 관심이 조금 있어요, 제가.
음,
그 당시에 제가 너무 어렸어서 그 당시에 많이
음.
혹시 머리도 그때 그럼?
못 즐겼거든요.
펑크야.
근데 이제 와서 돌아보니 아, 그 당시 이런 문화가 있었고, 근데 그 펑크 문화가 결정적으로 확 추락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어.
2005년에
<laughs>
방송 사고가 한번 심하게 대한민국 최악의 방송 사고가 났었거든요.
뭐죠?
저 초딩 때인데 기억나요.
네.
뭔데요?
그 바지 까고.
바지 벗으신 거.
아, 저기 저 나오나?
아,
아니.
<laughs> 뭐,
그 이름도 몰라요.
네네.
누가 벗었어.
아, 누가 벗었어요?
네네네네.
나오나 아니에요? 바지 저기 뭐야 올라가서 바지 벗은 거?
아니, 나오나는 벗을라 하다가 안 벗었는데
진짜 벗었어요?
생방송 도중에.
실제로 음악 방송에서 벗어가지고 덜렁덜렁 했었어요.
누가? <laughs> 어떤 아,
그 펑크 가수들이. 그래서 펑크가 확 죽게 된 계기가 그때가 죽었어요.
그 이미지가 많이
네네네.
음, 음.
나락을 갔죠.
지금 뭐 당연히 이 얘기 해야죠. 지금 제가 이거 얘기하면서 곽 아나운서가 뭐라 했습니까? 이거 뭐 다큐멘터리 같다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얘기 안 했는데. <coughs>
이런 내용들을 다룬 다큐멘터리 영화가 올해 개봉을 했었습니다.
이름이 뭐예요?
오, 응?
무슨 수카바티 극락축구단이라는 약간 독립영화가 개봉을 했었고 지금 현재 쿠팡플레이에서 아마
음, 음.
그게 안양을 소재로 한 거예요?
네, 안양의 그런 탄생부터 그런 아픔 다시 팀이 생긴 것까지.
오.
네. 그래서 그거를 제가 보고 와서 사실은 얘기를 좀 하려고 했는데 보지를 못했어요.
아, 안 보셨, 되게 보신 분 같아요.
네. 제가 주말에 방탕하게 살아가지고 <laughs> 못 봤습니다. 네.
아, 끝난 거예요 지금?
네.
여기까지?
네, 안양은 뭐 요 정도.
이야.
네.
아, 여러분 한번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름이 뭐라고 하셨죠?
수카바티
수?
극락축구단.
아, 수카바티 극락축구단.
네.
아, 영화로 나온 거예요?
뭐 영화로 나왔어요.
그게?
한번
오. 아,
뭐 안양 내년부터는 안양 중계도 가시겠죠?
아, 그래.
안양 중계하실 때 그런 얘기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머리가 나빠서 거기까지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화 봤더니 재밌더라.
오케이, 오케이.
네네.
Good job, good job.
네네네.
야, 네.
좋아요.
야, 역시 이런 스토리를 우리가 알게 돼서 너무, 너무, 너무 있잖아요.
아이고.
네네.
좋습니다.